핵심 문제 육 번이고요. 제목은 색칠한 부분의 넓이 첫 번째 시간입니다. 키포인트 살펴보면요. 어, 이렇게 부채꼴, 구십 도인 부채꼴 있죠. 거기에서 흰색 부분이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는 어, 바로 이 부분을 구할 수는 없습니다. 이 부분을 지금 이 녹색으로 칠해져 있는 이 부분을 어, 바로 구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지금 배운 거로는 구하는 건 불가능하죠. 우리가 배운 건 뭐 있습니까? 바로 어, 이 부채꼴, 중심각인 구십 도인 부채꼴을 반지름을 통해서 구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 있던 뭡니까? 이 삼각형을 구할 수가 있죠. 그렇죠? 한 번에 구하진 않고요. 이 부채꼴에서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을, 이 삼각형을 뭐 하는 겁니까? 이렇게 제거하는 거. 이렇게 얘를요, 이렇게 빼주는 걸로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구할 수 없을 때는 어떻게 돼요? 우리가 배운 거를 이용해서 빼준다. 그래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요, 바로 구할 수 있으면 구할 수 있는데 구하기가 불가능할 겁니다. 특히 원문제에서는 그래요. 그때는 전체 넓이에서 색칠하지 않는 부분, 하얀 부분을 어떤 도형이고 그 도형을 구하는 공식으로 인해서 빼내면 되겠습니다. 문제 보겠습니다. 어, 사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보시면 우리가 보지 못한 뭡니까? 어, 도형이 하나 나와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보지 못한 도형이에요. 한 번도. 그래서 선생님 이건 우리 안 배웠는데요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얘를 좀 약간 변형시키면 보여요. 음, 선생님이 계속해서 실수를 하고 있네요. 다시 복사해 놓고 할게요. 어, 어떻게 하면 보이냐면요. 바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테두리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테두리를 그으니까 뭐가 됩니까? 바로 부채꼴 되죠. 근데 선생님 저 이 부분은 잘 모르겠는데요. 이 부분, 이 부분은 어떻게 그려요? 그렇습니다. 그때 필요한 게 바로 이렇게 잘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잘라주시면요. 바로 여기는 이렇게 이런 부채꼴이 보일 겁니다. 그렇죠? 둘이는 똑같은 부채꼴이에요. 왜냐하면 어, 여기가 사 센티미터고요. 여기도 사 센티미터고요. 여기도 사 센티미터고요. 여기도 사 센티미터고 구십 도고 구십 도이기 때문에 똑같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하고요.
어, 이 부분이 똑같습니다. 똑같은 부분을 잘라놓은 거야. 이것만 이해하시면 거의 다 풀렸어요. 즉 우리가 할 문제는요, 지금 이 부분을 이렇게 쪼개서요, 얘를 구할 거예요. 그 다음에 뭐 할 거다? 얘 둘이 똑같기 때문에 곱하기, 얘 곱하기 이 해주면요, 나온다는 거야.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이 부분은 어떻게 구하겠습니까? 이 부분은 어떻게 구해야 돼요? 이 부분. 지금 이 부분만 구하면 우리 끝인데 이 부분은 어떻게 구해야 돼요? 어, 바로 구할 수는 없죠. 이런 걸 구하는 공식은 배운 적 없으니까. 어떻게 한다? 어, 여기 부채꼴 보이네. 거기에서 이 나머지 부분이 무슨 부분이죠? 나머지 부분이 바로 삼각형이네. 맞습니까? 아, 부채꼴에서 삼각형 빼주면 되겠다. 그럼 바로 작전 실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지금 이 부채꼴에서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부채꼴에서 뭐 한다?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삼각형. 삼각형을 이렇게 빼줄 거다. 그럼 뭐만 남는다? 여기서 이 삼각형 빼주면은 얘만 남는다. 그런 구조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진짜 이렇게만 남습니다. 이게 몇 개? 있죠. 하나, 두 개에서 두 개 곱하기 이 해준다. 이 과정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부채꼴부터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넓이죠. 넓이. 넓이는 좀 쉬워요. 넓이는 어, 파이 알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x. 파이 곱하기 r이 얼마입니까? 사 곱하기 사. 삼백육십 도분의 구십. 얘가 사분의 일이네요. 약분해 주니까요. 그럼 여기가 전체, 전체가 얼마 나온다고요? 전체가 사 파이. 사, 사 직각이니까. 얘 같은 경우 어떻게 구한다고요? 밑변 곱하기 높이. 삼각형은 이분의 일이죠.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일. 약분해 주니까 얼마 나온다? 팔. 빼준다 그랬으니까 정답은 사 파이 빼기 팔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이게 바로 이 하나야. 이게 지금 사 파이 빼기 팔. 우리가 몇 개 있다고요? 두 개. 그래서 사 파이 빼기 팔 L을 두 번 해줘서 팔 파이 빼기 팔이 돼도 되고요. 십육이죠. 그 다음에 아니면 여기 두 개이기 때문에 L을 사 파이 빼기 팔 더하기 똑같이 사 파이 빼기 팔 해주시면 됩니다. 둘이 더해주면 팔 파이고요. 빼기 해주면 십육. 이게 바로 분배 법칙이라는 거야. 정답은 그래서 팔 파이 빼기 십육 어, 제곱 센티미터고요.
여기서 어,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 선생님 써놨습니다. 이거 어, 지금 강의를 보고 확인 문제를 풀 텐데 선생님이 이거 모르면 선생님이 많이 속상합니다. 지금 다 문제를 갖게 놨어요. 파이 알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 이거 모르면 선생님이 봤을 때는 분명히 혼, 혼날 것 같습니다. 왜? 강의를 너무 대충 들으니까. 예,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요. 지금 외우세요. 다시 한번 말합니다. 이거 모르면 혼납니다. 알겠습니까?